생명을 살리는 칠 분, 칠 분 주일 골방 예배를 묵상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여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주의 은혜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주를 높여 경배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참된 스승인 예수님을 따라 우리도 좋은 제자가 되고 또 좋은 스승이 되는 주의 자녀들 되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이백오 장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말해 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또 들려주시오. 저 배지 않는 천국 주 예수 계신 곳 나 밝히 알아듣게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아침에 이슬 방울 쉬 사라짐 같이 내 기억 부족하여 늘 잊기 쉬우니 잘 알아듣기 쉽게 늘 말해주시오. 날 구속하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주 예수 나를 위해 이 세상 오셔서 날 구속하신 은혜 말하여 주시오. 나 같은 사람 위해 주 보혈을 흘렸네.
이 복스러운 말씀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세상 헛된 영화 날 미혹할 때에 주 예수 크신 사랑 늘 들려주시오. 천국의 빛난 영광 내 눈에 비칠 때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나 항상 듣던 말씀, 나 항상 듣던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또 들려주시오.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 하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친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일만 스승은 있지만 아버지는 많지 않다는 바울의 고백처럼 이 땅에 예수님과 같은 스승이 또 바울과 같은 스승이 사라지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대가 요구하는 참된 스승은 과연 어떤 스승일까요? 먼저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서 너희를 낳았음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좋은 스승은 복음으로서 제자를 낳는 스승을 의미합니다. 육십육 권의 성경을 열심히 가르치고는 있지만 그러나 참된 복음을 가르치지 못하면 구원과는 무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맡겨주신 그 제자를 구원으로 인도하지 못하고 저 어둠의 구렁텅이에 빠뜨리고 있다면 하나님의 책망받을 지도자에 불과할 것입니다. 좋은 스승은 복음으로서 제자를 낳는 사람입니다. 두 번째, 좋은 스승은 제자를 위하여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같이 되는 사람입니다. 참된 제자를 낳고 그리고 제자를 양육하는 일을 위해서 온갖 고난과 수모와 고통을 감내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십일 절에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라고 했습니다. 참된 스승은 복음으로 제자를 낳을 뿐만이 아니라 그 제자를 위하여 기꺼이 희생을 감내하는 사람이 바로 참된 스승인 것입니다. 참된 스승은 자신이 가는 길을 기꺼이 제자들이 따를 수 있는 본이 되는 스승입니다. 십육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사도 바울이 완벽한 스승인 것은 아닙니다. 복음 안에서 제자를 위하여 열심히 희생하고 그리고 복음의 일꾼 된 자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그 삶이 제자들이 본받아야 될 삶이고 쫓아야 될 삶인 것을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고 또 복음을 위하여 본받는 스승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걸어가는 그 복음의 여정에 동참하는 역사가 함께하기를 축원합니다. 네 번째, 사도 바울은 가르치는 일에 전무한 스승이었습니다. 십칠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디모데를 보내서 자신이 가르쳤던 것들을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잘 기억하고 그리고 복음 안에 굳건하게 서기를 간절히 열망했던 사도였던 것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따라 복음으로서 제자를 낳고 그 제자를 위하여 고생을 자초하고 또 나를 본받는 자 되라 라고 제자들을 인도하고 또 열심히 복음을 가르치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고 깨닫습니다. 주신 말씀대로 주님의 좋은 제자가 되게 하시고 또 좋은 스승이 되게 하셔서 또 다른 제자를 낳는 주의 일꾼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교통 충만케 하심이 주님의 좋은 제자로 또 다른 제자를 양육하는 좋은 스승으로 살기를 결단하며 성전을 떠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